네, 여러분. 전 시간에 이어서 다음 종목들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목 균형표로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 SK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자, 월봉 차트는 지금 현재, 현재 주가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로부터 이십육 일 앞에 이전에 위치하고 있는 후행 스팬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현재 주가로부터 이십육 개월 앞에 전진 선행 배치시킨 선행 스팬 일과 선행 스팬 이 추세는 여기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검은 구름으로 우하향하고 있죠. 네, 이렇게 검은 구름이 우하향할 때는 주가가 곧바로 상승 추세로 가지 못합니다. 어느 정도 이 매물층이 있기 때문에 이 매물층의 압박을 이겨낸 후에 앞구름층에서 선행 스팬 일 추세가 우상향으로 전환하고요. 그 밑에 선행 스팬 이 추세가 밑으로 이 선행 스팬 일과 교차되면서 정배열될 때 우상향으로 또 이렇게 정배열돼서 우상향으로 그 추세를 방향을 전환시킬 때, 네, 우리가 추세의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기 이전까지는 앞에서 이렇게 끊임없이 선행 스팬 일 추세가 물밑에서 이렇게 상승, 아니 반등, 하락, 반등 이런 식으로 매물층과 부딪히면서 이것을 이 시간적 가치의 고통을 이겨내고 드디어 위로 올라설 때, 그리고 선행 스팬 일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붉은 구름으로 전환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반등 추세가 좀 더 위로 상향 조정될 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 이전까지는 우리는 에, 그러한 매물층과 싸우고 있는 앞구름층의 추세를 이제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가 여기가 후행 스팬, 아니 선행 스팬 당월 추세면 요만큼은 지금 상승 추세로 올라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당월 추세의 지지선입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저점대는 이미 벗어났죠. 네, 저점대는 이미 벗어났습니다. 이런 저점대, 이런 저점대는 이제 벗어나서 예, 한 단계 위로 올랐지만 이, 이상 반등 추세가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갈 거라고는 예, 좀 예, 그러기에는 앞에 매물층이 사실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당월 추세에서 보시면 추세가 후행 스팬 추세가 후행 주가를 뚫었죠. 이렇게 자, 뚫었습니다. 예.
이십사 개월 선인, 즉 이 년짜리죠. 이십사 개월이면 십이 개월이 일 년이니까요. 이십사 개월 선을, 보라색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등의 이 기회를 마련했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등 추세가 유지될지 안 유지될지는 이제 더 앞으로의 그 매물 매수가 들어와야 이제 알 수 있겠죠. 자, 그런 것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위에 보조 지표에서 엠에프아이 거래대금의 추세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거래대금이 이렇게 오십 퍼센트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오십 퍼센트 위로 올라간 거래대금의 추세가 이렇게 꺾어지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것보다 이렇게 밀어오면 주가는 더 밑으로 바닥으로 또 가라앉겠죠. 그러나 이제 이것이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안 깨고 이렇게 틀어준다면 이 주가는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이런 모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에, 여기를 후행 스팬의 추세, 여기 현재 주가의 추세, 그 다음에 여기 앞구름층의 추세, 그래서 요거를 일 번, 일 번 추세, 이 번 추세, 여기가 삼 번 추세입니다. 자, 요거는요, 동시에 이루어지는 동행, 동시, 동행 매수 조건입니다. 동행 매수 조건은요, 동행 매수는 동시에 이루어지는, 동시에 진행되는, 동시에 진행되는 매수 조건, 즉 분할 매수의, 예, 예, 분할 매수의 최적 조건을 여러 번에 나누어서 예, 최적적인 분할 매수를 하기 위해서 예, 두 번, 세 번, 뭐 또 네 번, 다섯 번 이런 식으로 예, 나누어서 최종 단가, 즉 평, 평균 단가를 최종적으로 낮추어서 예, 매수를 예, 해가지고 우리가 예, 상승 추세로 갈 때까지, 목표가가 이루어질 때까지 중장기 추세로 추종을 하는 그런 에, 매매 기법입니다. 그래서 에, 에스케이는요, 어, 제 블로그, 자, 여기 보시면요, 먼저 말씀드렸죠. 네, 유튜브에 제이에이치 안손이라고 치시고 유튜브 들어가서 유튜브를 불러서 제이에이치 안손이라고 치시면 어, 제 블로그에 로고가 나옵니다. 로고를 누르시면 예, 그동안 포스팅했던 이런 종목들, 예, 종목 프리즘이라는 그런 예, 재생 폴더에 들어 있습니다. 예, 그거를 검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요거를 저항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저항 차트는 이렇습니다. 저항 차트는 위에는 이 까만 선은요, 예, 트릭스 고가선입니다. 예, 요 선은 트릭스 고가선, 밑에 있는 것은요, 트릭스 저가선. 그래서 요거는 매수의 강도를 나타내고, 이렇게 매수세력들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저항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못 올라가죠. 여기 맞아가지고 반면에 이렇게 매수세가 밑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수평으로 선을 그으면은요, 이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러나 이렇게 위에서 그어버리니까 주가가 못 올라가고 다시 밑으로 쳐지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줄, 이렇게 지지를 받았죠. 네, 그래서 이게 트릭스 고가선과 저가선은요, 예, 매도와 매수 세력을 일단은 수평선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가는 것들은, 예, 위에 거는 수평으로 가면 안 좋고요. 밑에 거는 이렇게 수평으로 가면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네, 분할 매수하기 좋은 그런 시점이죠. 자, 그런 반면에 이 노란 것은요, 저항, 저항과 지지를 나타냅니다. 위에 있는 것은 저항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저항, 저항. 요것이 여러분들 있잖아요. 좀 복잡할 것 같으면요, 어, 저항선을 있잖아요. 이렇게 다른 걸로 한번 해보십시오. 에, 이런 선으로 해볼까요? 칠 퍼센트로? 네. 예, 요거 저항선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게, 자, 요게 저항선, 밑에 노란 것이 지지선. 자, 요걸 해볼까요, 우리가요? 차트율을 해가지고요. 월봉 저항선, 저항월봉 등록. 자, 이렇게 바꿔주면은, 네, 연한 색이, 네, 저항선, 저항선이 이렇게 주가를 막죠. 봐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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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고 가다가, 자, 저항선을 뚫는 척 하다 못 뚫었죠. 다시 빠지죠. 근데 여기서 저항선을 돌파하죠. 예, 돌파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매수 시점을 여기다 놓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돌파했죠. 주가가 저항선 돌파했고 선행 스팬 이가 올라, 올라갑니다. 이 선행 스팬 이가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우리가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SK. 네, 그래서 이렇게 저점, 어, 최적 분할 매수, 동행 매수 조건에서 최적 조건에, 에, 우리가 분출하고, 에, 분할 매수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데서 있잖아요. 이런 데서 고점, 여기 고점과 최, 최고점을, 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면요. 이 팝업 설정장 자동 팝업 이걸 빼야 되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이 여기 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요.
아, 죄송합니다. 이걸로 해야죠. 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자, 여기 걸쳐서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구간, 오십 퍼센트 구간에 걸쳐 있습니다. 네, 이 오십 퍼센트 구간에 걸쳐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할 매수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분할 매수, 여기도 분할 매수, 여기도 분할 매수. 네, 그래가지고 이 분할 매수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내 돈이 내 돈이어야 합니다. 여유로 갈 수 있는, 예, 내 돈이어야 되고, 뭐, 어, 용도가 정해져 있는 돈도 안 됩니다. 예, 심리적으로 갈등을 느끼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를 할 수가 없죠. 이러한 엠에프 거래 대금이라든지 트릭스 고가선이라든지 지지와 저항이라든지 이런 것들 지표는요, 예, 네이버 검색창에 제이에이치 안손이라고 쳐주시고요. 예, 주식투자여행 블로그에 가시면 블로그 목차에 지표 설정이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지표를 한번, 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SK. 자, 이어서 SK 이어서요. 다음에 에, 삼성물산은 조금 올랐지만 그래도 삼성물산은 아직도 여유가 있습니다. 삼성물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 차트는 이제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하고요. 저항 차트는 보시고 일목 차트로만 보겠습니다. 자, 삼성물산. 자, 현재 주가가 여기에 있고요. 후행 스팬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선행스팬 일 추세, 여기가 당월 추세죠. 당월 추세에서 지선을 그으니까요. 이미 선행스팬은 그냥 주가를 뚫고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죠. 이만큼 주가가 올라왔다는 것이죠. 네, 그래도 여기서는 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조정을 할 때는 아직도 매수할 수 있는, 예, 여력은 좀 남아 있습니다. 예. 자, 여기 고점서부터 이렇게 저점까지 연결하면 지금 현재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을 뛰어넘어서 이제 칠십삼 점 육 퍼센트 본격적인 상승 추세의 신호탄을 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이제 좀 밑에서 살 때보다는 좋겠지만 밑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도 추가로 사서 평균 단가를 낮춰 놓으면은, 예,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물산, 예, 월봉으로 봅니다. 월봉으로. 네, 월봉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솔케미칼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솔케미칼이 좀 그동안 그 미국의 그 반도체, 예, 악재를 만나가지고 한솔케미칼도, 예, 좀 둥거렸죠. 자, 일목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얻어맞았죠. 여기서. 예, 여기서 조금 얻어맞았는데 다시 아래꼬리 달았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현재 주가가 여기 있고요. 이십육 개월 앞에 후행 스팬이 있습니다. 아직 못 들었죠. 이게 저기 예, 주가에 후행 주가를 못 들었어요. 여기요. 지금 주가 그물망에 갇혀 있죠. 후행 스팬이. 이거를 헤매에서 이거 나와야 돼. 이렇게요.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해치고 나와야 됩니다. 반대로 주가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예금도 이것도 지금 현재 아직 안 올랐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올 무렵에다가 후행스팬이 선행스팬 일 추세가 이렇게 올라올 때, 예, 요 지선 위로 이렇게 올라올 때 이런 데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한솔케미칼. 네. 예, 수급을 봐더라도 수급을 한번 볼까요? 예, 삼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이오 퍼센트 자꾸 늘어가고 있죠. 외국인들 소진율. 자, 일 개월 단기 기간은 외국인이 십구만 주 정도 샀고요. 기관은 십구만 주 정도 뺐고요. 예, 개인은 조금 샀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일 년을 누적을 볼까요? 일 년에는 일 년 누적은, 예, 외국인이 육십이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 예, 기관이 육십일만 주 정도 샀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단기 매수에 보면은 기관이 빼고, 예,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죠. 외국인은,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칠십오만 주를 팔다가 이제 매수세가 자꾸, 매도세가 자꾸 줄어들죠. 칠십만 주, 육십팔만 주, 그래서 육십삼만 주로 하면서 여기서 조금씩 사고 있다. 이렇게 한솔케미칼을, 예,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보시면, 그 다음에 보시면, 예, 디비하이텍 했고요. 한국전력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국전력은 아직 안 했죠. 예, 요거를 일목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목 차트 한국전력 굉장히 저점에 있죠. 자, 자, 이런 고점에서 이런 저점을 연결하면은요. 자, 여기 구간이 이런 저점에서 영 퍼센트 저점에서 저점에서 아주 밑에 저점부터 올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뒤로 올라갔냐면은, 예, 아직 오십, 오십 퍼센트 구간이 아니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입니다. 자, 이런 구간들은 자꾸 이제 이런 주식에서 주식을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예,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요. 이런 데서 분할 매수 해주고, 아, 이런 데서 했고, 이렇게 여기도 분할 매수 구간입니다. 예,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누적 매매 한번 볼게요. 자, 왜 한국 예, 외국인들 수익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오십일 점 공칠 퍼센트도 오십일 점 구십 퍼센트 점점 늘어나죠. 에, 일 년 동안 산 주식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삼천육백팔십만 주. 기관도 천이백십팔만 주 정도 샀습니다. 에, 개인은 엄청 팔고 있죠. 네, 단기적으로 뭘, 뭐, 일 개월 주식을 봐도, 예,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예, 삼백삼십만 주 정도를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예, 원자력과 각종 전력 에너지 면에서요, 예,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전력. 네, 중장기 추세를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분할 매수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예, 설명을 했죠. 그리고 이제 기아가 하나 남았는데요. 기아는 제가 아직 그 종목 프리즘에 아직, 예, 포스팅을 안 했습니다. 요거는 일요일 중으로 포스팅을 한번 할까 하고요. 차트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는요, 일목 차트로 먼저 보시고요. 자, 일목 차트에서 월봉 차트인데요. 월봉에서 좀 많이 올라왔죠. 자, 네, 여기가 고점인데 이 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월봉에서. 자, 뚫고 이렇게 갔다가 지금 현재 눌림을 주고 있죠. 예, 눌림 준 마당 여기서부터 이렇게 피보나치 선을 여기까지 그어보면요. 지금 현재 있는 구간이 구십이 점 구, 어, 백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지금 팔십오 점 사 퍼센트, 칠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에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죠. 네, 반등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요, 예, 기아는, 예, 매수, 이런 데서 매수를 했고, 여기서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만, 여기 지금 눌림목을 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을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요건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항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항 차트, 죄송합니다. 저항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항 차트를 지금 살짝 벗어나고 있죠. 아, 이게 지금 현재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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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N자 패턴이 올랐다가 지금 눌림을 주고 있죠. 눌림을 주고 있는데 이 저항대를 지금 월봉상 뚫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주면은요, 지금 현재 요 지지선 위에 후행스팬이 걸려 있고 주가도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눌림을 주는 곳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에, 누적 매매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예, 일 년 의제는요, 예, 기관이 이건 사지를 않았어요. 사백육십만 주 정도 막 팔아다가 이제 점점 팔 물량이, 물량은 줄어들고 조금씩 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중은 삼십구 점 칠칠 퍼센트에서 사십 점 이칠 퍼센트로 보유 물량이 늘었습니다. 자, 장기간에는 기-, 외국인이 기아를 많이 중간에 세력 차익 실현을 했는데 지금은 다시 거둬들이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최근 한 달 기록을 보면은요, 이십오만 주에서 육십육만 주 정도로 늘었죠. 기관은 반면에 줄어들고요. 외국 개인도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기아의 예, 실적이 좋아지는 것을 보고 예, 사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련주. 예, 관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예, 안개가 걷히면서 자동차 관련주도 예, 조금씩 기지개를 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아 같은 경우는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기아는 포스팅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 나머지 이제 여기 보시면요, 예, 고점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예, 다음 시간이 되는 대로 이 종목들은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 건강한 주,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